안녕하세요. tech reviewer 살뜰투잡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가성비 갑이라고 소문났으며 역시 대륙이다 라고 외칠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 이름하여 qcy T5. 저가형 모델이라 많은 기대를 하지는 않았는데요. 미리 말하지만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자, 가격 부분에선 점수를 많이 주고 시작하겠습니다. 큐텐에서 할인 쿠폰 이것저것 붙여 만 칠천 원에 주고 구매를 했으니 이만하면 엄청난 가격 아닌가요? 외관은 전체적으로 무광택으로 에어팟보다는 좀 더 큰 충전식 케이스며 마감이 아쉬운 것은 어쩔 수 없네요. 주머니에 넣어 다니기에는 튀어나오는 게 예뻐 보이지는 않습니다. 안을 열어보니 무선 이어폰 본체도 무광택이며 인이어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에어팟과 비슷한 모양으로 심플하게 만들었는데요. 인이어의 차이와 색이 다를 뿐 콩나물의 길이도 비슷했습니다. 귓바퀴의 모양도 괜찮게 나와 귀에 착 감기던데요. 결속력은 뭐 이 정도까지 실생활에서 흔들진 않겠죠. 스펙은 블루투스 오 점 영, 통화 및 음악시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충전은 약 두 시간이면 완충된다고 합니다. 가격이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준수한 사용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실시간으로 사용해보니 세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대륙산이라 배터리도 복불복은 아니겠죠. 가장 중요한 것은 음질인데요. 저가의 이어폰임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음색을 들려주었습니다. 고음은 조금 무딘 것 같으나 저음과 밸런스를 잘 잡아놓았습니다. 전 시리즈 티 원, 티 쓰리보다 확실히 화이트 노이즈도 적고 제 귀엔 좋아졌다는 느낌이 드네요. 뭐 전문가처럼 뭐 측정을 하고 뭐 저에겐 어려운 일입니다. 그러나 훨씬 더 가격이 높은 에어팟 원과 비교를 하기엔 웃기지만 저는 왜 티 파이브가 더 좋게 들리는 이유는 뭘까요? 개취 존중해주세요.
Shut up!
많은 저가형 이어폰을 써보진 않았지만 왜 저가형 이어폰 중에서 최고라는 소문이 났는지 알 수 있는 음질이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? 통화 품질은 역시 에어팟을 따라올 이어폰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것저것 써봤지만 저가의 cordless의 전화통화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냥 통화에 쓰지 마세요.
삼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이 정도면 매우 쓸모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솔직히 편집용으로 가능할까 구입했지만 그렇게 사용하지는 못하겠네요. 역시 에어팟이 갑입니다. 그러나 삼만 원 이하의 cordless 이어폰에 이 정도의 음질이라면 준수하다고 생각하네요. 뛰어난 이어폰을 소개한 건 아니지만 가성비로 매우 훌륭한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. 이상 살뜰투잡이었습니다.